내달 전국에 39,000 가구가 집들이를 한다. 갑자기 왜 집들이 이야기가 재밌는 게 많아요.
아파트는 망고쌤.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2.3만 가구로 올해 최다 3만 9천 호 중에 2만 3천 가구가 재건축 재개발로 입주한 아파트다 이런 거죠. 이제 입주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전세값 하향 조정 가능성이 있다. 전세값 떨어질 거다 이런 이야기죠. 다음 달 전국에 집들이 예정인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는 2만 3천 가구고, 이런 것들이 계속 입주를 하니까 전월세 시장이 안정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인데, 부동산 114 이야기죠. 매월 2.6, 2.7에서 10월 달에 4.19, 11월 달에 3.92만 가구가 등장하는데, 그중에 57.8%인 22,691가구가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이 되는 거고, 특히 22,691세대 중에 수도권에서 15,000세대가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이 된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수도권은 재개발 재건축이 주 공급 포인트가 되는 거고, 특히 서울은 거의 대부분이 재개발 재건축으로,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이 핵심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봤어요. 11월 입주 물량을 한번 해봤더니 서울이 6,700세대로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가 5,900세대, 인천이 5,300세대, 이렇게 11월이에요. 11월 이렇게 많더라. 그리고 부산은 5,200세대, 그 다음에 경북, 대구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 결국에는 수도권하고 부산이 많다는 이야기인 거죠. 경북은 너무 많네요. 그래서 이거를 인구수 대비로 보면 인천은 전체 인구의 0.18%, 인천이 제일 많고, 그 다음 인구수 대비로 보면 부산이 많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가 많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 대구도 많네요. 서울, 경기는 인구수 대비로 보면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절대 수치만 보면은 서울, 경기가 많은 것 같지만 인구수 대비로 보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인데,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31평 전세 가격을 볼게요. 이게 이제 올해 3월에 입주했단 말이에요. 3,375세대가 입주를 했습니다. 보시면 31평 B, 그러니까 이 전세 거래가 많아서 이걸 딱 따온 거예요. 8억 5천에서부터 입주하는 2023년 3월까지 10억 7천 사이로 거래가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올라요. 그죠? 그리고 입주가 끝나고 나니까 13억까지 거래가 됐어요. 입주 초기에 8억 5천 하는 게 13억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4억 5천 차이예요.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입주 초기에는 이게 주춤했지만 입주 끝나고 나면 이게 가격이 훅 올라가더라 이런 이야기인데, 물론 요거는 이제 전세 대출 금리 하락의 영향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원베일리 이야기를 또 많이 했는데, 원베일리 입주할 때 전세 가격이 많이 내릴 거다. 원베일리 같은 경우에는 중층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입주하는 거고, 개포자이 같은 거 개포동 쪽은 5층짜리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입주하는 건데, 놀랍게도 개포동이나 이런 데는 중소형 아파트가 많아가지고 재건축을 했는데 실제로 일반 분양은 많지는 않았단 말이야. 중소형 아파트 옛날에 전세 가격이 5천만 원, 1억 이랬는데 그게 이제 8억, 막 13억 이렇게 된 거죠. 문제는 뭐냐면 기존의 집주인들이 5층짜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안 살고 세를 놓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입주할 때 실거주 의무가 있기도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원래 살던 사람들, 전세 1억이나 5천에 살던 사람들은 대부분 이사를 가시고 새로운 사람들이 8억, 10억 하던 전세 자금을 내면서 입주를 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이야기냐? 저층 아파트가 입주할 때는 입주의 영향이 크다라는 거죠. 왜? 새로운 사람들이 다시 다 채워져야 되니까. 근데 중층 아파트 재건축에서 입주하는 경우에 반포라든지 잠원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시던 분들이 재입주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뭐냐 하면 1000세대가 입주를 하면 기존에 사시던 분들이 대부분 입주하고 나머지 일부만 다른 지역에서 오셔야 되는, 이사를 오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충격이 덜하다는 겁니다. 전세 시장이나 매매 시장에 충격이 덜하고, 개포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기존에 사시는 분들은 다 떠나고 새로운 분들 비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저층 아파트 입주할 때 영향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11월 달에 입주하지 않습니까? 근데 원베일리 입주할 때는 전세 가격 하락 이야기가 전혀 없는데 11월 달에는 조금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그러면 전세가 원베일리 때보다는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이야기냐? 위기인 동시에 기회인데 누군가에는 위기, 누군가에는 기회라는 거죠. 여기 세를 놓는다거나 이런 분들은 조금 전세 가격이 낮으니까 위기가 될 수도 있지만, 자, 전세로 그런데 거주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물론 4년 뒤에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럴 때 들어가면 계약갱신 청구권까지 있으니까 4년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세 구하시는 분들, 학군지에서 애기들 좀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이 또 기회가 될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DH 퍼스티어 아이파크 6,700세대입니다. 저층 주공이 6,700세대가 입주를 하니까 전세가 조금 원베일리 때보다는 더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경기도에는 센텀 퍼스트가 있네요. 인천에는 많네요. 이럴 때 이렇게 입주가 많이 할 때, 이럴 때 전세를 싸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누구에게는 위기요, 누구에게는 기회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